피터 버그만 사건. 이천구 년 유월 십육 일 아일랜드 북서부 슬라이고 근처의 로스즈 포인트 해변에서 아서 킨셀라와 그의 아들 브라이언이 철인 삼 종 경기를 연습하던 중 한 남자의 나체 시신을 발견하며 사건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이 남자는 물에 빠진 듯한 상태였고 신고를 받고 급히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그날 오전 여덟 시 십 분 발레리 맥고안 박사가 사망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 남자는 체구가 가냘프고 짧은 회색 머리를 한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초반으로 보였으며 키는 백칠십구 센티미터 정도였습니다. 그는 햇빛에 잘 그을린 피부를 가진 모습이었으며 독일계처럼 보인다는 증언도 있었습니다. 옷차림은 깔끔했고 신체는 깨끗하게 관리된 상태였으며 독일어 억양이 강한 영어를 구사했다고 합니다. 시신이 발견된 해변 근처에는 이 남자의 것으로 보이는 검은 가죽 재킷, 청바지, 파란 양말, 검은 가죽 벨트와 구두가 발견되었습니다. 의상은 유럽의 패션 소매상인 씨앤드에이 제품으로 주로 독일과 오스트리아에서 판매되는 제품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경찰은 사망자가 독일이나 오스트리아 출신일 가능성을 높게 보았습니다. 남자의 신원을 밝히기 위해 경찰은 조사에 나섰고 슬라이고 시티 호텔의 직원 증언에 따르면 사망자는 그 호텔에 투숙한 피터 버그만이라는 이름의 오스트리아 투숙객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조사 결과 피터 버그만이라는 이름을 가진 오스트리아인은 아일랜드에 입국한 기록이 없었으며 그가 호텔에서 적은 주소 역시 비닐봉투로 밝혀졌습니다. 이로써 그의 정체는 다시 미궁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이 남자의 마지막 행적을 추적했습니다. 유월 십이일 피터 버그만이라 불린 남자는 아일랜드 데리의 얼스터 버스 정류장에서 슬라이고로 향하는 버스에 탑승했습니다. 그는 슬라이고 시티 호텔에 체크인하며 거짓 주소를 적었고 이후 며칠 동안 호텔에 머물렀습니다. 유월 십삼일에는 우체국에서 우표와 항공 우편 송장을 구매한 것이 목격되었습니다. 이로 보아 누군가에게 편지나 소포를 보냈을 가능성이 있지만 그 대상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유월 십사일 그는 택시를 타고 조용히 수영을 즐길 수 있는 해변을 찾고 싶다고 했고 택시기사는 로스즈 포인트 해변으로 그를 데려갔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시간을 보낸 후 슬라이고로 돌아왔습니다. 유월 십오일에는 호텔에서 체크아웃하며 검은 숄더백과 보라색 비닐봉투 그리고 검은색 여행 가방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체크인 당시와는 다른 여행 가방을 소지하고 있어 이상한 점으로 여겨졌습니다. 피터 버그만의 마지막 모습은 버스 정류장에서 샌드위치를 먹으며 주머니에 있던 종이를 읽고 찢어 쓰레기통에 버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이후 그는 로스즈 포인트 행버스를 타고 떠났고 다음날 해변에서 그의 나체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사인은 익사로 밝혀졌지만 살해당했다고 볼만한 외상은 없었습니다. 그의 치아 상태와 여러 수술 흔적으로 보아 그는 자주 치과 치료를 받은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겉모습과 달리 그의 건강 상태는 매우 나빴습니다. 그는 전립선암 말기에 골종양이 전이된 상태였으며 심장에는 심근경색의 흔적이 있었고 콩팥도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장기에서는 치료제 성분이 전혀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통증을 완화하기 위한 진통제조차 없었던 점은 더욱 의문을 자아냈습니다. 사건을 수사하던 경찰은 피터 버그만이 호텔에 머무는 동안 자주 소지했던 보라색 비닐봉투에 주목했습니다. 그는 봉투를 들고 나갔다가 돌아올 때는 항상 비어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 봉투에 그의 정체를 밝힐 만한 물건이 있을 것으로 보고 조사했지만 결국 봉투의 행방을 알아내는 데 실패했습니다. 아일랜드 경찰은 오 개월 동안 이 사건을 수사했지만 피터 버그만의 진짜 신원을 밝히는 데 실패했고 결국 그는 자신이 죽은 슬라이고에 쓸쓸히 묻혔습니다. 이 사건은 미제로 남았고 그의 정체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프랑스의 언론사 르몽드에 따르면 아일랜드 경찰은 오스트리아 당국과 단 한 번도 접촉하지 않았다고 밝혀 그의 신원에 대한 국제적인 협력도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피터 버그만이라는 이름으로 아일랜드에 나타난 이 남성의 진짜 정체는 밝혀지지 않았으며 이 사건은 지금까지도 미제 사건으로 남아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